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떤 이유로 이제 큰 방을 갖게 되었는데 여기가 원래 잠겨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열었어요. 이렇게 밖에 나가서 딱 이게 열려 있던 거예요. 딱 이게 이렇게, 아이고 안 닫힐. 딱 이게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하, 이거 손으로 이렇게 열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거 열었더니 이렇게 트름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일단 두 번째로 소개와 큰 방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는 요 두 번째 화장실은 똑같고, 와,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. 요렇게 있고, 여기 주방도 좀 더 넓어진 것 같죠? 요런 것도 있고, 여기는 웰컴 푸드도 있거든요. 이렇게 맛있는 웰컴 푸드도 있고, 저도 이 방은 안 들어가 봤거든요. 여기는 근데 뭐 똑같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요렇게 똑같은데 여기가 살짝 넓어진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옆에 또 있고, 요렇게 여기는 가로 폭은 비슷한데 세로 폭이 굉장히 넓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문을 조금 더 열어야겠다. 네. 그래서 제가 옆방들이랑 비교를 하고 올게요. 가로, 세로 크기. 그래서 여기는 일단은 요렇게 생겼고, 원룸방, 원룸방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약간 가로폭이 조금 더 작은 것 같죠? 세로폭은 조금 더 긴 것 같고, 여기가 원래 저희가 잤던 방인데 저희가 원래 잤던 방 세 개 앞에 있어요. 여기 저희가 원래 여기서 잤거든요. 여기가 원래 저희 방이에요.
이렇게 쓰던 자국도 있고. 그런데 저희 새로운 방은 아예 아무도 안 쓰고 웰컴 푸드도 있고. 근데 저희 끝에 방, 저희, 저희 끝에 방 다시 달렸던 이렇게 투룸방, 투룸방을 얻었어요. 그래서 지금 원래 원룸방인데 투룸방 귀여워. 너무 좋고요. 샤워도 두 개가 있어서 두 개나 있어서 좋아요. 여기도 뭐 네 개? 그 다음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. 조각상 뭐 있고, 여기가 이제 원래 닫혀있던 곳이고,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이쪽도 뭐가 있을 것 같거든요. 조각상. 이게 없네요. 여기는 뭔지 되게 궁금한데 여기에서 여전히 막혀있네요. 여기는 여기 샤워 있는 건 똑같고 투룸 된 것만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여기 두 번째 룸, 두 번째 룸 다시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래서 두 번째 룸에는 요로코롬 티비도 세 개나 있는 방이 됐고요.
방이 더 크다.
그러니까 이 방이 좀 더 큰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, 샤워, 샤워도 한 개 더 있고 이제 다른 샤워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 바보같이 이렇게 잠궈놔가지고 네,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